안녕하세요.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한 토트넘은 이십팔 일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울버햄튼과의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. 전반 일 분 손흥민이 올린 코너킥이 흘러나오자 벤 데이비스가 밀어준 볼을 은돔벨레가 정확한 슈팅으로 선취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손흥민을 라멜라와 교체 후 경기시간 팔십육 분 코너킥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허용하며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. 맨유가 레스터와 비기고 첼시가 아스널에게 패하고 리버풀이 웨스트브롬과 비긴 상황에서 나온 무승부라 아쉬움이 큰 경기였는데요. 손흥민 교체후 실점이라는 공식이 재확인되면서 현지 팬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 토트넘 축구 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. 플레이메이커가 필요해. 손흥민이랑 케인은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. 제발 자비처를 데려와. 케인이랑 손흥민이 그렇게까지 수비할 필요는 없는데 매번 손흥민을 교체할 때마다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네. 지난 경기에서도 그랬잖아. 우리는 최근 몇 경기 동안 리그 최악의 팀들 중 하나였어. 화난 게 아니라 실망했을 뿐이야. 손흥민이 왜 새로운 계약을 하겠어? 다른 팀에서는 주급 사십만, 오십만 정도를 받을 수 있을 텐데 솔직히 왜 우리가 더 많은 골을 안 넣는 건지 모르겠어. 왜 우리는 손흥민이 경기장을 떠날 때마다 매번 점수를 뺏길까? 무리뉴도 알고 있을 텐데 왜 십 분 남는 순간마다 계속 교체하는 거지? 손흥민을 교체할 때마다 우리는 골을 먹히고 있어. 손흥민이 교체 아웃되고 이 분 만에 또 골 먹혔네. 손흥민을 몇 경기 빼야 할 시간이다. 지난 몇 주간 완전 쓸모없었다. 몇 사람들은 손흥민이 얼마나 중요한 선수인지 알아차리지 못하는구나. 내가 본 댓글 중에 제일 멍청한 댓글이다. 케인이 더 많은 경기에서 똥같이 플레이했지만 그 누구도 케인을 빼야 한다는 소리는 안 한다. 멍청한 팬들은 댓글을 달면 안 된다. 손흥민이랑 케인이 서로 어시스트하려고 너무 애쓰는 건 우리 경기를 망치게 할 뿐이야. 케인이랑 손흥민 모두 다리가 무거워 보여. 손흥민 오늘 좀 별로였다. 언제부턴가 그가 공을 터치할 때마다 둘러싸이고 있어. 케인 오늘 개느리네. 틀림없이 엄청 지쳐있는 듯. 케인과 손흥민은 너무 수비만 해서 어떻게 공격해야 할지 잊어버린 것 같다. 손흥민은 공을 받을 때마다 바로 패스하려고 하네. 오늘은 별로 뛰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아. 우리 클럽에서 꺼져라 무리뉴. 발전이 없잖아. 실수로부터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냥 꺼져버려. 무리뉴는 왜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두는 거지? 그는 해고될 거야. 이 경기를 돈 주고 본 게 아니라 다행이네.
또 손흥민이 교체 아웃되고 우리는 몇 분 내로 골을 먹혔다. 이 팀 사람들은 이 패턴을 못 보는 건가? 진짜로 매번 손흥민을 교체 아웃시킬 때마다 바로 골을 먹히는구나. 손흥민이 항상 위협이지. 그를 교체 아웃시키면 토트넘은 항상 골을 먹힌다고. 또 일어났네. 손흥민이 나가자마자 상대팀이 득점하네. 매번, 매번 손흥민이 나가면 우리는 골을 먹혀야만 하는가 보다. 매번 그렇다고. 왜 무리뉴 감독, 왜 행운을 믿지 않는 건가요? 재앙이네. 너무나 충격적이다. 팔십 분간 수비했는데 열 번째 코너킥에서 골을 허용했다. 아 잠깐만. 이 패턴 너무 예상 가능하지? 그리고 난 이 쓰레기 축구에 이미 신물이 나있다. 내가 새벽 두 시 사십 분까지 이 쓰레기를 보려고 일어나 있었다니. 또 한 번 이번 경기의 책임은 무리뉴에게 있다. 모든 사람들과 그들의 어머니도 알 거다. 우리는 사십오 분 넘게 드러누운 다음 일 대 영 리드를 잘 지킬 수 있게 기도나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말이다. 이 전술은 먹히지 않지만 무리뉴는 계속 고집을 부리고 있지. 오늘 우리는 팔십오 분간 누워 있었다. 난 무리뉴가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. 우리는 확실히 일 대 영 리드를 잘 막아낼 수 없고 쐐기골을 절대 넣지 않더라고. 그래서 운 좋게 이기는 거 말고는 어떻게 우리가 남은 경기들을 이길 건데? 우리는 웨스트햄 상대로 삼 점 차이도 수비해내지 못했는데 뭐 일 대 영 한번 잘 막아보라 그래. 에휴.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랑 똑같다. 배운 게 없네. 적어도 팰리스 경기는 놓친 기회들을 비판할 수라도 있지. 이번 경기는 백 퍼센트 무리뉴의 책임이다. 무리뉴 선수 교체하는 거 진짜 토 나온다. 어떻게 이 팀이 맨유보다 구린 팀이지? 믿기지 않는다. 우리 팀은 애들에게 즐겁게 축구하고 애들의 모습을 표출하라고 말해주는 체육 선생님이 감독해도 이것보다 잘할 거야. 네 경기에서 승점 두 점이라니. 매 경기 못 이기는 거 나도 아는데. 그래도 십이 점 챙길 수 있는 상황에 두 점은 한심하지. 무리뉴와 그의 안티풋볼 전략에 진절머리가 난다. 무리뉴가 이달의 감독상을 받은 이후 열두 점 승점에서 두 점을 챙겼다. 왜 무리뉴는 항상 이런 축구를 하는 걸까? 진짜 이해할 수 없네. 누군가 손흥민이 교체 아웃된 직후 골 먹혔다는 통계 자료 좀 보여줘. 내가 알기론 이번 경기가 이번 시즌 손흥민이 교체 아웃된 이후로 골 먹힌 지 여섯 번째 된 경기로 알고 있어. 사람들은 오늘 손흥민이 엄청 못했다고 하는데 그들이 알아야 할 사실은 손흥민이 교체 아웃되자마자 상대 수비수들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라인을 끌어올려 공격에 가담할 수 있게 된다는 걸 알아야 한다고. 에휴. 손흥민과 케인을 전방에 두고 이런 식으로 축구하는 건 완전히 그들을 낭비하는 거다. 무리뉴가 전술을 빠른 시일 내에 바꿀 거란 생각이 들지 않는다. 너무 독불장군이야. 나 너무 짜증난다. 왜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하면 잘할 수 있지만 최선을 다하지 않는 팀을 응원하는 걸까?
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축구를 잘 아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